안녕하세요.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어린이집과 유치원은 차이가 있습니다. 어린이집 교사가 아동학대 신고 당했을 때와 유치원 선생님이 아동학대 신고 당했을 때는 대응 방향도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어린이집은 원칙적으로 씨씨티비가 의무 설치입니다. 아이들이 있는 모든 공간에 씨씨티비를 설치하고 그 씨씨티비를 육십 일을 의무 보관하도록 되어 있어요. 이에 비해 유치원은 씨씨티비가 의무 설치가 아닙니다. 의무 설치가 아닌 만큼 의무 보관 기간도 없어요. 하지만 씨씨티비에 나온 장면에 대한 대응은 대체로 유사합니다. 다만 어린이집은 유치원보다 평균적으로 연령대가 더 어리기 때문에 아동학대에 해당할 수 있는 행위 태양이 조금 차이가 있겠죠. 영상에 나왔을 때 이에 대한 해명을 하는 것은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비교적 유사하다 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유치원은 씨씨티비가 의무 설치가 아니고 또 아이들이 비교적 연령대가 높은 만큼 씨씨티비가 없는 장소에서 아동학대가 발생했다라고 아이가 주장하는 경우에 아이 진술을 탄핵하는 방식으로 아동학대 혐의를 벗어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로 선생님과 아이가 뭐 대질신문을 한다든지 이런 거는 불가능하겠죠. 아이가 유치원에서 비교적 연령대가 있는 아이라면은 해바라기 센터 같은 데서 진술을 하게 되고 그 진술을 바탕으로 형사가 질문하게 되면은 아이가 무슨 진술을 했는지 추측하여 거기에 대한 제대로 된 반박을 하는 것이 수사 단계에서 필요합니다. 물론 법원으로 넘어가게 되면은 이론상 우리 나이 일곱 살 아이에 대한 증인신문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실제로 이런 증인신문을 받아줄 판사는 사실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법원으로 넘어간 이후에도 아이 진술이 거짓말이라 하더라도 어른들 사건처럼 아이를 증인으로 소환하여 진술을 탄핵할 수 없는 만큼 수사 단계에서 방어했던 방식과 유사하게 검사 또는 공소장 또는 기타 증거에 나와 있는 아이 진술을 탄핵하는 방식으로 진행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이는 예외적인 경우예요. 대체로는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나 모두 씨씨티비에 대한 해명이 중점이 되는 것은 사실입니다. 그럼 씨씨티비에 대한 해명은 모두 똑같은 방식이냐? 그건 아니죠. 어린이집과 유치원의 가장 큰 차이점은 만 이 세가 안 된 아이들의 경우에는 실질적으로 훈육이 불가능하다고 보기 때문에 오직 보육활동의 정당성만 살핀다면 만 이 세가 넘어간 아이들, 특히 만 이 세가 넘어간 아이들은 어린이집보다 유치원에 많겠죠. 일부 적절한 훈육이 이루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어떤 행동이 아동학대로 지목당한 경우 정당한 훈육의 일환이다 라고 주장할 여지도 있다는 겁니다. 이처럼 유치원과 어린이집은 비슷한 듯 하면서도 아동학대에 대한 대응 방향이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아동학대는 특별히 전문적으로 다루는 변호사가 아니라면 처음부터 방향을 잘못 잡아서 전혀 엉뚱하게 진행될 여지까지 있는 사건입니다. 아동학대 전문 법무법인 대한중앙 대표 조기현이었습니다.